함께 보실 말씀은 고린도전서 12장 12절부터 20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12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가 많으나 한 몸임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몸은 한 지체뿐만 아니요 여럿이니 만일 발이 이르되 나는 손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요 또 귀가 이르되 나는 눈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니 만일 온 몸이 눈이면 듣는 곳은 어디며 온 몸이 듣는 곳이면 냄새 맡는 곳은 어디냐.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으니 만일 다 한 지체뿐이면 몸은 어디냐. 이제 지체는 많으나 몸은 하나라. 아멘.
오늘 한 몸과 많은 지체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몇 개의 그림 가져와 봤는데요. 지체, 교회를 이루는, 서로 연합해서 교회를 이루는 지체. 좀 그렇죠. 이거 거의 서커스 묘기 같은데 어쨌든 이런 그림 가져왔고요. 오늘 말씀이 로마서 12장 4절 5절에도 비슷한 구절이 있어요. 그래서 서로 연합해서 하나를 이룬다, 그런 내용이고요. 잘 안 되는데? 예, 서로 이렇게 연합한다. 예, 교회 안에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나를 이룰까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를 이루는 거죠. 우리가 지금 12장 하고 있습니다. 예배의 무질서라는 주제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영적 은사, 유별난 어느 은사를 가장 우월하다고 생각해서 다른 은사를 무시하는 일로 말미암아 교회가 예배 무질서가 일어나는데 거기에 대한 권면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신년 감사주일로 드리고 있는데요. 오늘 교회라는 주제로 말씀 증거합니다. 그리고 오늘 서리집사 임명, 그리고 재직회 여러 부서 봉사자를 임명하는 날이기 때문에 오늘 성경 말씀이 적절하게 서로 연결이 된다고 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의 요지는 교회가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하나만의 지체, 하나만의 은사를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많은 지체, 많은 은사, 그렇게 이루어져 있다는 말씀입니다. 몇 가지 교훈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교훈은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된 교회는 많은 은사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 된 교회, 또 많은 은사. 12절 13절에서 교훈합니다. 12절 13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가 많으나 한 몸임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아멘. 12절 보시면 교회가 한 몸인데 많은 지체를 가지고 있다. 이걸 한자식으로 표현하면요, 교회의 통일성과 다양성, 이 통일성, 이 몸이 하나다, 한 몸이다, 이건 통일성이죠. 여러 지체를 가졌다, 여러 은사를 가지고 있다, 한 몸 안에 여러 지체가 있다, 이건 다양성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 사도 바울 선생님이 이런 말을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전 본문에서 말했던 것처럼 고린도교회 교인들 일부가 유독 방언의 은사를 최고로 여겨서 다른 은사들을 무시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몸이 하나이지만 몸에는 많은 지체가 연결되어 기능하는 것처럼 교회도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인데 다양한 은사를 가진 지체들이 서로 기능하면서 섬기는 유기체와 같다, 이런 말씀하는 겁니다. 12절 말미에 보시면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가 많은 한 몸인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그랬는데, 원래는 어떤 단어가 나와야 됩니까? 지금 12절 설명은 무엇에 대한 설명이에요? 교회잖아요. 그죠? 교회도 그러하니라, 너희도 그러하니라 이래야 되는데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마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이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줄 압니다. 에베소서 1장에 보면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 이런 구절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교회에게 마치 이렇게 말씀하시는 셈이죠. 우리에게 마치 이렇게 말씀하시는 셈입니다. 머리와 몸을 서로 분리시키면 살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너희들 없이 못 산다, 그거거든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나는 너희들 없이 못 산다. 너희도 나 없이 못 살아. 그러니까 같이 잘 살자꾸나. 서로 연결하여 잘 살자꾸나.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셈입니다. 그래서 13절 보시면 교회의 하나됨 통일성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그 혈통, 민족 구분하죠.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이런 표현은요, 이 당시 세상 사람들을, 모든 세상 사람들을 구분하는 방식이에요. 유대인 아니면 헬라인이에요. 그러니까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헬라인이 이방인의 대표격이기 때문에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이렇게 말해도 되고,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러면 그렇게 다 모든 민족, 혈통 나눠버린 거죠. 종이나 자유인이나, 그죠? 그 사회적 신분으로 나누잖아요. 그 당시 사람들은 종 아니면 자유인에 속했거든요.
이 사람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 하나다, 이제 그런 말을 하려고 하는 건데요. 원래는 하나가 될 수 없죠. 유대인이나 헬라인은 혈통상, 율법상 하나가 될 수 없어요. 유대인은 자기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교만하고 자랑했고요. 헬라인들은요, 이방인들은 언약에서 제외됐고 하나님도 없고 세상에서 소망도 없고, 그러니까 유대인과 헬라인이 하나가 될 수 없어요. 종과 자유인 역시 하나가 될 수 없어요. 그런데 하나가 될 수 있는 그 단 하나의 이유가 있죠. 무엇입니까? 예수님 믿으면 돼요. 저와 여러분이요, 예수님을 믿는 거 뺀다면 어떤 관계입니까? 그냥 한국 아저씨 아줌마 그거예요. 그렇잖아요. 만약에 우리가 예수님 믿지 않는다 그러면 뭐예요? 그냥 지인이에요. 한국인 지인, 혜주에 살고 있는 한국 아저씨, 한국 아줌마, 그런 관계잖아요. 그러나 예수님 안에 있기 때문에 하나인 거죠. 한국에 사는 가족보다 더 자주 보고 있는, 막 그런 아주 가까운 그런 하나 된 가족이잖아요. 그 다음 성경 구절 보시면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여기서 세례를 받았다는 것은 물 세례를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성령 세례예요. 성령으로 세례 받았다. 성령 세례. 그것은 복음서에서 세례 요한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나는 물로 주지만 내 뒤에 오시는 분은 불과 무엇으로 세례를 주신다고요? 성령으로 세례를 주실 것이다. 그러므로 성령으로 세례받았다. 이것은 어떤 사람이 회개하여 예수님 믿었다, 거듭났다, 이런 뜻입니다. 물 세례는 대개는 믿는 사람이 받지만 간혹 믿지 않아도 친구들에게 떠밀려서, 그리고 군대에서 얼떨결에 초코파이 주니까, 요새는 간식 수준이 달라졌습니다. 군대에서 주는 간식이 이삭 토스트 아니면 피자 준다니까 세례를 이렇게 받을 수가 있거든요. 물 세례 받았다 그래가지고 구원의 신앙이 없는데도 믿는 자들과 한 몸이 되고 그러진 않아요. 그죠? 그러니까 물 세례와 상관없이 누구든지 거듭나고 회개하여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자는 성령으로 세례받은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한 성령을 마시게 했다. 이것은 성찬식에서 포도주를 마셨다 그 개념이 아니라 이 표현 역시 거듭나고 회심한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7장 37절부터 39절 보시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그랬어요. 내게로 와서 마시라. 예수님 믿는 것을 마셔라 이렇게 표현했어요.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올 것인데 그것은 성령을 가리켜 하신 말씀이다. 요한복음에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예수님 믿는 자에게는 성령께서 내주하시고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는 것을 한 성령을 마셨다 그래요. 그러므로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남자나 여자나 노인이나 어린이들이나 한국인이나 중국인이나 어떻게 하나가 될 수 있습니까? 그 사람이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거듭난 사람이면 하나가 되는 줄 믿습니다. 영적으로 하나, 영적인 가족, 영생을 같이 누리게 되고 하나님 나라를 공동으로 상속받은 자들입니다. 작년 2월에 제가 터키 여행 갔을 때 같이 여행 간 그 팀원 여행 같이 가신 분들이 대부분이 한 80% 이상이 60대, 70대 선교사님들이었어요. 뭐 중국 선교사님도 계시고 뭐 저기 중남미 쪽 선교사님도 오시고 뭐 그래 또 사우디 쪽에 한인 목회하는 뭐 그런 커플들도 오시고 그러셨는데 여행하는 차 안에서 우연히 한국 정치 얘기가 나왔어요. 여러분, 한국 정치가 굉장히 핫 이슈거든요. 이 교인들 간에도. 제가 보기에 대부분 나이가 있으셨고 그분들 손에 태극기만 안 들렸지 거의 태극기 부대에서 할 법한 발언들을 하셨어요. 한국은 지금 이 종북 세력, 이 민주당이 다 망치고 있다는 거예요. 저는 중도거든요. 중도. 민주당 편은 아니지만 확실히 윤석열 대통령은 좋아하지 않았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 뭐 비판하고 이재명 씨의 민주당 편을 살짝 들었더니 선배 선교사님들이거든요. 오 목사가 그럴 줄 몰랐다면서 알고 보니 좌파 목사라면서 <laughs> 뭐 그렇게 막 다 그 차 안에서 막 뭐죠 이게 옥신각신 설왕설래 또 저를 막 설득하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면서 막 이렇게 하시는 거죠. 그 선교사님 어느 커플은 그 윤 대통령 취임식 때 초청받아서 갔대요. 그래서 윤 대통령과 악수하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막 이런 얘기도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굉장히 응원하는 그런 부부 계시더라고요. 그분들을 다시 만날 수 있다면 지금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묻고 싶어요. 그러면 아마도 그분들은 이렇게 얘기할 것 같아요. 계엄은 잘못됐지만 대통령 탄핵해서는 안 된다. 이런 식으로. 오죽했으면 했겠냐, 계엄했겠냐, 뭐 이런 식으로 편들 것 같아요. 그분들하고 전화 통화한 적은 없지만 아마 그러실 것 같아요. 그분들 생각은 안 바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저랑 정치 색깔, 정치 성향 다르잖아요. 그분들은 저랑 하나가 될 수 있습니까? 제가 보기에는 어떤 신자들은 분별력을 잃었고 극우 유튜브에게 선동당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분들은 여전히 그리스도 안에서 믿는 자와 하나입니까? 대답이 뭐예요? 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사람이 만일 성령으로 세례를 받았고 한 성령을 마셨다면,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믿고 있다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게 가장 우선되는 기준과 조건입니다. 제 딸도 저랑 다르더라고요. 정치 성향이 저랑 다르더라고요. 정치 성향은 육신의 힘으로 얼마든지 결정하고 선택할 수 있죠. 그죠? 그러나 사람이 거듭나는 것은요, 성령으로 세례를 받고 성령을 마시는 일은 영적인 은혜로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되는 줄 믿습니다. 천국 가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질문하지 않을 거예요. 너는 국힘당을 지지했니? 민주당을 지지했니? 그렇게 묻지 않으실 거예요.
너는 장로교인이었나, 뭐 침례교인이었냐, 감리교인이냐, 그거 묻지 않을 거예요. 너는 목사였니, 장로였니, 집사였니, 묻지 않을 거예요. 넌 장로도 안 해보고 어떻게 왔니, 뭐 이렇게 하시지 않을 거예요. 너는 한국인 기독교인이냐, 너는 뭐 중국 기독교인이냐, 이거 묻지 않으실 거예요. 오직 물으시는 건 뭡니까? 너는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믿었느냐? 그거예요. 성령으로 세례를 받았느냐? 성령을 마셨느냐? 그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우리는 영적으로 연합된 한 가족, 영가족, 육신의 가족이 아니라 영적인 가족, 하나가 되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 교훈은 교회에서 다른 지체의 은사를 부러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14절부터 17절에서 교훈하는데요. 14절 보시면 몸은 한 지체뿐 아니요 여럿이니 몸에는 오직 눈만 혹은 귀만 있는 게 아니죠. 팔만 있는 게 아니죠. 다양하게 눈도 있고 귀도 있고 뭐 팔도 있고 다리도 있고 이런 것처럼 여러 지체를 가지고 있다. 교회의 통일성과 다양성. 이제부터 사도 바울 선생님이 교회의 다양성, 교인들의 다양한 은사를 가지고 있다. 한 몸에 붙어 있다. 이걸 의인화해서 설명합니다. 15절 16절 보시면 15절 16절만 같이 읽겠습니다. 15절 16절.
만일 발이 이르되 나는 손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요 또 귀가 이르되 나는 눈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니.
자, 15절에는 발과 손으로 예를 듭니다. 여러분, 발과 손 중에서 어느 지체가 더 중요하게 보여요? 그러니까 손과 발. 손이잖아요. 그죠? 여러분, 손이 이쁘네요. 이런 말 들으셨지? 발이 이쁘네요. 발가락이 이쁘네요. 그런 말 들어보셨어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 상식적인 차원에서 지금 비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손이 우월하게 보이는, 우월한 은사를 가진 것처럼 보이는 신자고요. 발이 그거에 좀 못하는, 별로 티가 안 나는, 눈에 안 띄는 그런 은사를 가진 신자, 이렇게 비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은사를 부끄럽게 여겨서 다른 지체의 은사를 부러워하고 시기한 나머지 자신을 비하하고 열등감에 사로잡히는 거죠. 그런 신자가 나 만일 발이 이르되 나는 손이 아니니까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목사님 나는 별 볼 일 없는 신자니까 저는 뭐 별로 교회에서도 쓸모가 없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아무런 봉사도 안 할 거예요. 이렇게 한다고 그래가지고 교회 지체가 아닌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16절에 보면 귀와 눈도 마찬가지죠. 눈이 이쁘다고 그러지 귀가 이쁘다고 하진 않잖아요. 눈은 뭡니까? 화장도 하고 그죠? 막 꾸며주잖아요. 물론 귀걸이도 하고 하는데 머리카락 이렇게 하면 잘 안 보여요. 그러니까 눈이 더 뛰어난 은사를 가진 신자고 귀가 그것보다 덜 한 거죠. 그러니까 신자들은 자신의 은사와 직분을 스스로 낮추어 생각하면서 나는 교회에서 쓸모가 없어. 나는 A와 같은 신자 그런 은사가 없어. 나는 B 신자와 같이 직분이 그렇지 않아. 나는 그저 아무런 봉사와 신앙생활을 하지 않고 나는 뭐 아무런 중요한 사람이 아니야. 그렇다 하더라도 교회 지체에서 제외되거나 분리되거나 떨어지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17절에 보면 그런 생각, 어느 특정한 은사만이 우월하다고 여기면서 스스로 자신을 비하하는 태도는 아니라는 거죠. 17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만일 온몸이 눈이면 듣는 것은 어디며 온몸이 듣는 것이면 냄새 맡는 것은 어디. 그러니까 교회의 통일성은요, 획일성이 아니라는 거예요. 다 같은 은사만 있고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만일 온몸이 눈이면 어떻습니까? 괴물이죠. 외눈박이 괴물이죠. 그죠? 온몸이 듣는 것이면 귀밖에 없다. 괴물이죠. <laughs> 그러면 안 되죠. 다양한 은사를 갖고 있다는 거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른 지체들을 시기할 필요가 없는 줄 압니다. 부러워할 필요도 없어요. 자신의 은사와 직분을 부끄럽게 여길 필요 없어요. 격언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사공이 많으면 배가 어디로 가요? 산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선원들이 있어야 돼요. 사공은 한 사람 또 소수만 있으면 돼요. 신자들은 건강하지 않은 방식으로 비교의식에 시달리면서 시기와 질투, 교만과 우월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느라고 시간 낭비하시면 안 돼요. 제 사돈 목사님은 한국 경상도 쪽에서 교인들이 한 수백 명 됩니다. 한 400~500명 될 것 같은데 그 정도 모이는 교회 담임 목회하고 있어요. 신학교를 저보다 한참 늦게 갔는데도 지금 그 지역 도시에서 꽤 큰 교회를 목회하고 있습니다. 한 3, 4년 전에 방문한 적이 있었는데요. 젊은 교인들도 많이 모이고요. 청소년, 청년들도 많더라고요. 부럽더라고요. 네, 부러웠어요. 제 신학교 동기 목사님들 중에는 한국에서 이름만 말하면 다 아는 유명한 대형교회 담임 목회 하는 분도 있어요. 지금은 덜한데요. 전에는 제가 좀 철이 덜 들 때는 비교하면서 부럽고 시기하는 마음에 하나님께 이렇게 하소연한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 왜 누구는 큰 교회를 섬기게 하시고 저는 작은 교회를 섬기게 하십니까? 저도 유명해지고 싶은데 저는 왜 무명하게 하십니까? 이렇게 서운하게 따지듯 기도한 적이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큰 교회는 뭐 쓸모 있고 하나님 나라에 알아주고, 그럼 작은 교회 목사님은 아닙니까? 아니잖아요. 하나님 나라에서 제외된 쓸모없는 그런 사람입니까? 아니잖아요. 역설적이게도 제 동기 목사님 중에는 그 개척교회를 하다가 코로나 기간에 교인들이 안 모이고 또 자립이 안 돼가지고 교회 문을 닫은, 그래서 지금 세속적인 직업을 가지고 하는 그런 동기 목사님도 있거든요. 한 2, 3년 전에 통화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여기 뭐 어렵다고 그러니까 그 목회를 그만둔 그 동기 목사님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감사한 줄 아세요. <laughs> 내가 부럽다고 그러더라고요. 내가 부럽다고. 우리 주일학교 어린이 청소년 숫자 얘기하면 점점 줄어들고 있고 막 이러니까 자기는 주일학교 없었대요. 한국에 주일학교 없는 교회들도 많대요. 그러면서 저보고 오 목사님 감사한 줄 알고 사역하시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저는 저보다 많이 가진 것 같은 사람들을 보면서 부러워하고 시기했고 스스로 내 자신을 비하한 적이 있었는데 따지고 보면 헤아려 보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사할 것밖에 없어요. 우리가 무슨 우리같이 부족한 자를 우리에게 주신 건 당연한 거 아니잖아요. 하나님 은혜인데 그렇잖아요. 지난주에는 우리 몇몇 성도님들하고 아침에 그 얌차 했거든요. 화모 얌차 식당 가서 광고하는 거 아닙니다. 거기 얌차 식당 광고하는 거 아니고요. 얌차 같이 했는데 제가 이렇게 돌이켜보니까 한국의 어느 목사님들이 아침에 교인들과 얌차를 할 수 있겠습니까? 비웃는 거 아니시죠? 예. 우리는 예를 들면 교회는 한인교회라도 두 존재의 임재를 늘 신경 쓰거든요. 한 존재는 뭡니까? 중국 종교국 공안들의 이 언제 들이닥칠지 모르는 어떤 그걸 신경 쓰잖아요. 또 한 분은 우리 성령님의 임재. 항상 두 존재, 두 분의 어떤 그걸 신경 쓰잖아요. 언제 적발이 되어서 쫓겨날지 모르는, 비자가 안 나와서 해외에 살고 있으니 순례자와 나그네의 어떤 심정을 한국에 있는 신자들보다 더 실감나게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건강하지 않은 시기심 버리고 자신을 비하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 교훈은 은사를 주시고 교회를 섬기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18절부터 20절 말씀이 교훈합니다. 17절 말씀이 교회의 통일성, 하나됨의 획일성을 말하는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된 몸에는 오직 하나의 지체만, 하나의 은사만 있는 게 아니라 많은 지체, 많은 은사가 주어졌다는 거예요. 그 은사를 누가 주신 것입니까? 누가?
은사를 주셔서 교회를 섬기게 하시는 것입니까? 18절에서 20절에서 말씀하는 거죠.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으니 만일 다 한 지체뿐이면 몸은 어디냐? 이제 지체는 많으나 몸은 하나라. 아멘. 하나님께서 그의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 안에서 지체를 각각 몸에 주신 줄 믿습니다. 어떤 신자는 눈의 역할을 하도록 하셨고요. 어떤 신자는 손의 역할을 하도록 하셨고, 어떤 신자는 발의 기능을 하도록 하셨고, 어떤 신자에게는 귀의 역할을 하도록 하신 거예요. 만일 다 한 지체뿐이면, 다 눈이면 괴물이죠. 다 귀면 괴물이죠. 몸은 어디냐? 지체가 하나라면 몸과 구분할 수 없게 되잖아요. 이제 지체는 많으나 몸은 하나라. 좀 더 이걸 확장해서 적용한다면 우리가 한국 사람으로 태어난 것은 누가 그렇게 정하신 겁니까? 우리 하나님이요. 남자와 여자로 태어나게 하신 분은 누구십니까? 우리 하나님이요. 왜 우리를 우리의 가정, 우리의 부모님, 우리 선택한 게 아니잖아요. 태어나고 보니 부모님이시잖아요. 그런 가정에서 태어나게 하셨습니까? 어떤 가정은 부모님이 사이가 좋아요. 좋은 가정에서 태어나요. 그래서 그렇게 자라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부모님이 사이가 안 좋아요. 막 아빠가 알코올 중독자고 막 불륜을 저지르고 엄마 때리고 엄마는 도박에 빠지고 막 그런 가정에서 자라기도 해요. 왜 그런 것입니까? 어떤 신자는 자기가 어려서부터 너무 고생하면서 자라니까 하나님께 이렇게 불평했다는 거죠. 하나님은 저에게 미안하다고 하셔야만 합니다. 뭐 이렇게. 나를 이렇게 시궁창고 같은 집에서 태어나고 자라게 하신 것에 대해서 미안하게 여기셔야 됩니다. 뭐 이런 말 하는 분도 봤어요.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인간의 죄인됨과 비참함에 대한 지식이 부족하기 때문인 거죠. 내가 고생하면 하나님 탓, 하나님 잘못이라고 여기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렇지 않습니다. 한 두 해 전입니까? 그 드라마 중에 재벌집 막내 아들 이런 드라마가 한국에 인기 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송중기 나오는, 저랑 얼굴이 비슷한, 아 죄송합니다. 그거 아닙니다. 인생 제2회차에 재벌집 막내 아들로 다시 태어난 그죠? 손주죠, 손주. 그렇게 태어난 주인공이 미래의 일들을 미리 알고 있으니까 그걸 뭐 해서 큰 돈 벌고 뭐 그런 스토리. 왜 인기가 있었을까요? 대리만족이거든요. 대리만족. 나도 재벌집에 태어났더라면 지금도 행복하게 살 수 있었을 텐데. 그 드라마 보면서 좀 뭔가 해소하고 싶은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 그렇게 하시지 않으세요.
죽었다 깨나도 안 돼요. 하지만 우리의 이러한 삶을 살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힘든 과정도 겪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3절 보시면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우리에게 은사를 주시고 직분을 주시고 봉사할 기회를 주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 은사와 직분과 봉사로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을 섬기게 하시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 중에요, 그 교회에서 봉사의 일감이 너무 많아서 가족을 돌아볼 힘과 여유도 없고 뭐라 그럴까요? 너무 자신의 생활도 못할 정도로 지나치게 봉사의 업무를 맡으면 안 돼요. 짐이 너무 많으면 안 돼요. 적절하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제가 신앙생활의 목회 경험상 신자들이 봉사하지 않으면 신앙이 안 자랍니다. 그리고 게을러져요. 제가 청년 때 중고등부 교사하다가 한 1년인가 쉰 적이 있었습니다. 또 그 작은 교회는 청년들을 다 갈거든요. 봉사자로 뭐 1인 몇 역 막 하거든요. 에너지가 없으니까 한 해는 좀 쉬고 싶다고. 자, 그래서 쉬면서 책도 읽고 좀 신앙서적도 읽고 막 그럴 줄 알았거든요. 그 중고등부 예배 시간에 뭐 하는 줄 아세요? 집에서 텔레비전 보더라고요. 그러니까 봉사하지 않으면 게을러지기 쉬워요. 만일 제가 설교라는 이 짐이 없다면 상당히 게을러졌을 거예요. 여러분, 봉사해야 신앙이 자라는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다가 다른 곳으로 떠나게 되는 교인들에게 제가 이렇게 권면하기를 좋아합니다. 출석하는 교회에서 핵심 봉사 일꾼 자리를 꽤 차시기 바랍니다. 그래요. 몇 달 전에 심천으로 이사간, 작년 중반기에 심천으로 이사간 노재하 집사님 부부 있죠. 연말에 벌써 남녀 전도에 각각 임원 자리를 꽤 찼더라고요. 서기인가 서로 부부가 <laughs> 맡았더라고요. 그 유 집사님은 금요일날 금요기도 예배 피아노 반주 그 자리로 진출했더라고요. 예전에 어느 집사님은 여기서 신앙생활 하다가 한국 이제 그 남편 따라서 이제 가게 됐는데 여기서 저랑 성경 공부 꽤 했거든요. 그래서 한국 가니까 그 중국 해주에서 어떻게 신앙생활을 했는지 듣고 그 목사님이 전격적으로 구역장으로 발탁을 딱 하셨다는 거예요. 어떻게 그렇게 얘기했냐면, 이 집사님은 중국 유학파 집사님이라고 하면서 그렇게 환영을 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은사를 주시고 직분을 주시고 봉사의 일감을 주셔서 교회를 섬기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왜 나에게 이런 은사를 주셨습니까? 왜 나에게 이런 직분을 주셨습니까? 왜 우리에게 이런 봉사의 자리를 주십니까? 하나님께서 그 원하시는 대로 우리의 신앙이 좋아지도록 하기 위해서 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주일학교 출신 우리 그 성도님들 계시죠? 주일학교 교사 하시는 분들 계시죠? 어린이들이 어때요? 어린이 청소년들이 줄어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심장이 어때요? 쫄깃이란다. 뭐라 할까? 뭔가 이렇게 어떤 긴급하고 이대로 가면 안 되는데 하는 어떤 긴장감이 있고 막 그렇지 않습니까? 다음 세대 한국교회를 위해서 간절한 마음이 들지 않습니까? 우리 교회 규모가 점점 작아지는 거 보면서, 한인교회 규모가 작아지는 거 보면서, 이웃도시의 어느 한인 목사님은 저랑 전화 통화하면서 자기 교회는 그 코로나 전에 비해서 반토막이 났다고 그러더라고요. 제가 그랬어요. 우리는 반에 반토막 났다고 뭐 서로 반토막 토막토막 얘기하면서 막 그랬는데 그러면서 뭘 느낍니까? 아, 한 영혼의 중요성을 새삼 깨닫게 되는 거죠. 기독교 본질을 가르치고 배우고자 하는 열정이 더 생기는 거죠. 지금 한국에서 지금 대통령 체포하려고 막 그러고, 그리고 헌재에서는 지금 탄핵 그게 지금 그 뭡니까 재판 그런 과정 중에 있지 않습니까? 그 굉장히 중요하고 급하죠. 그죠? 하지만 더 중요하고 더 급한 게 있어요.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신앙적으로 자라나고 성숙하게 되는 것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과 친하게 지내는 것, 하나님을 더 알아가는 것, 성령 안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는 것, 이게 중요하고 이게 긴급하고 이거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성령의 은사로 섬기는 것, 그런 일을 올 한 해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